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팬아메리카 스페셜 천이백오십입니다. 배기량은 천이백오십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구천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이 채널, 핸드폰 거치대, 알루미늄 삼 박스, 씨텍 충전기 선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 신차 금액이 삼천백구십만 원짜리고요. 옵션비랑 신차 금액 포함해서 삼천칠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할리 최초의 multi purpose입니다. 팬 아메리카 일이오공 스페셜 모델이고요. 엔진은 레볼루션 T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수냉식 엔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삼 박스 할리 정품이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정도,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신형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위쪽에 보시면 팬아메리카 스페셜만 이렇게 돼 있는데, 뭐냐면 핸들을 꺾으면, 우측으로 꺾으면 우측 불이 들어오고 좌측으로 꺾으면 좌측 불이 들어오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야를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만큼 스페셜 모델에는 스페셜한 기능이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크린은 수동식입니다. 수동식으로 레바를 이렇게 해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수동식으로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블랙박스 두 채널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multi-purpose이기 때문에 쇼바가 굉장히 부드럽겠죠. 물론 기능이 다 조절 가능하겠지만 쇼바가 상대적으로 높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백이십 사이즈입니다. 십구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캘리퍼를 보니까 브렘보라고 적혀 있습니다. 브렘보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 깜빡이죠. 신형 깜빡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라디에이터가 있습니다. 할리에는 좀 라디에이터가 생소한데 물론 스트리트 로드라든지 뭐 몇 가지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십일 년도에 스포스터 S 그리고 팬 아메리카 레볼루션 T 엔진에 이렇게 수냉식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낯설 수도 있습니다. 라디에이터가 있죠. 천이백오십 씨씨 수냉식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가드도 원래 순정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밑에, 밑에 이거 뭐 턱 같은 거 혹은 오프로드 뛸 때 어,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쇠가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룸 천이백오십 씨씨 레볼루션 T 엔진 들어가 있고요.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knee grip 패드, knee grip 패드 들어가 있고 기름탱크 깨끗하죠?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마스터 실린더 바로 위쪽에 보시면 브렘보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절실 레바도 다 브렘보, 실린더 쪽에도 다 브렘보라고 적혀 있습니다. 배틀가드는 순정으로 들어가 있네요. 핸들 쪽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요. 티에프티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바로 위쪽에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홈 버튼 조작하는 거고요. 크루즈, 크루즈 기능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조절실 레바, 클러치도 역시 적용되어 있네요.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생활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도 역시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죠. 고양이 뽁뽁이 자국도 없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머플러는 순정입니다. 블랙으로 멋있게 들어가 있죠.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칠십 사이즈입니다. 십칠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뒤에도 역시 브렘보, 브렘보가 적용되어 있네요. 알루미늄 삼박스 할리 정품입니다. 할리 로고가 들어가 있죠. 옵션 가격으로는 오백만 원짜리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프로모션을 했던 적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대부분 다 옵션을 돈 주고 구매하셨기 때문에 옵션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돼 있죠. 그리고 테일등, 테일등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깜빡이, 깜빡이도 신형, 신형 깜빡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사이드백, 사이드백도 역시 알루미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체인 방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텍 충전기 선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깨끗하죠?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옵션 비용이 오백오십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알루미늄 삼 박스가 오백만 원을 잡혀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이 오십만 원 잡혀 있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는 안 넣었습니다. 신차 금액이 삼천백구십만 원, 옵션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총 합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이 영상 끝부분에 제가 금액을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자 및 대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배틀가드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가드 쪽에도 깨끗합니다. 발판 쪽에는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뒤쪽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사이드백 쪽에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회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좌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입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삼 년이 지난 바이크인데 구천사백 킬로미터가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꼼꼼하게 오매단에서 점검을 했기 때문에 실키로수가 확실합니다. 엔진 미션 역시 꼼꼼하게 점검을 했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오토바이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굉장히 많이 들렸습니다. 키가 백칠십팔 이상 되시는 분이 타시면 조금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같이 키가 작은 사람을 못타냐? 절대 아닙니다. 키가 작아도 요령껏 탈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정도 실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한 발 올리고 이런 식으로 타셔도 충분히 탈 수가 있습니다. 키가 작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요령껏 익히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게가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전하다. 다들 아시죠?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이고 시내주행 좋고 장거리 투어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는 제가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고출력 바이크이기 때문에 초보자 입문자 말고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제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머플러가 순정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팬아메리카 스페셜 천이백오십입니다. 배기량은 천이백오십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구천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이 채널, 핸드폰 거치대, 알루미늄 삼 박스, 씨텍 충전기 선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 신차 금액이 삼천백구십만 원짜리고요. 옵션비랑 신차 금액 포함해서 삼천칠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천칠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